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팔일 토요일 이 차 판매입니다. 아, 산채품 여섯 소쿠리 준비를 했고요. 아, 산반서부터 서반, 아, 변개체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 일 번부터 소개할게요. 일 번에 아, 변산반, 산반 무늬가 전면으로 아주 잘 들어있고요. 다소 키는 크지만 변으로 아주 좋고, 아, 이 산채품들은 어, 분해 올리면 굉장히 짧아집니다. 다음 때는 반절로 짧아지고요. 전면 산반, 아주 예쁜 변산반 한, 한쪽입니다. 두 쪽짜리 하나. 그리고 이 번은 어, 산반 하나와 아, 서반 두 개고요. 변 까랑까랑한 변 해서 사 종입니다. 아, 삼 번은 아, 산반 이 종 하고요. 변서 삼 종입니다. 변서 이렇게 삼 종, 그래가지고 총 오 종이고요. 아, 사 번은 산반, 이쪽이 다 산반입니다. 산반 삼 종 하고요. 아, 변서, 예쁜 서 삼 종, 총 육 종입니다. 어? 아, 그러네. 총 사 번에 육 종이고요. 사 번에 육 종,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아, 산반 삼 종이고요. 산반 삼 종, 변서 이 종. 아, 변이 아주 좋습니다. 서성이고요. 이렇게 해서 오 번에 오 종, 오 종이고요. 아, 육 번은 단엽처럼 변이 아주 예쁜, 아, 개체도 있고요. 아, 두 개체는 정말 변이 좋습니다. 서성으로 변이 단엽 못지않게 아주 좋은 개체고요. 아, 육 번은 변이 칠 종입니다. 칠 종에, 아, 칠 종이고요. 아, 이렇게 소개는 해드렸고요. 일 번부터 육 번까지 한 소쿠리당 오만 원입니다. 아, 번호표 잘 확인하시고 주, 주문하시기 바라고요. 아, 종자 아주 좋은 개체들 많이 있습니다. 일 번에 삼 반입니다. 삼 반이 아주 잘 들어있어요. 아, 제가 지금 확대를 안 하려고, 확대하면은, 아, 근데 잘 안 보이네요. 확대를 해야만이, 안 하려고 했는데 확대를 해야만이 무늬가 잘 보여요. 이렇게 산반무늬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전면으로. 아, 변산반이고요. 키는 다소 크지만 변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뒷대도 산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전면으로. 아, 산반 이렇게 산반입니다. 전면 산반이에요. 이렇게 아, 두 촉입니다. 두 촉 전면 산반. 아, 이 변은 짧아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키와 이 폭은 제가 생략하고요. 촉수가 많아서 이 많은 것들 다 소개를 못 해드려서 이렇게 산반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너무너무 잘 들어있고요. 아, 그리고 키는 크지만 입엽성으로 변이 아주 좋아서 아, 배양하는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산반무늬 아주 좋습니다. 모촉은 더 좋아요. 모촉은 더 멋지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요. 아, 이거는 기대를 좀 해볼 만한 종자고요. 일 번에 삼 반입니다. 삼 반 두 촉이고요. 아, 변의 전면 삼 반입니다. 아, 일 종, 두 촉에 일 종입니다. 오만 원이고요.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아, 이 번도 삼 반문이 아주 좋아요. 이렇게 삼 반문이 아주 좋고요. 아, 뿌리는 이렇습니다. 산채품이다 보니까 아, 뿌리 이렇고요. 이거는 변이 아주 좋은, 어, 황서밭 대치고요. 아, 뿌리도 이렇게 굵게 잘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서반바짜리 거. 아, 이거 타는 종자 아닙니다. 이렇게 산채품이다 보니까 막 뚫리고 벌레 먹고 해서 그렇죠. 이렇게 서반 밭짜리 거 변이 아주 좋습니다. 아, 이게 타는 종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변이 완전 후육질의 서반입니다. 이렇게 뿌리 이렇고요. 그리고 이것도 변이 아주 좋습니다. 보기에는 그 민추리 같이 보이지만 무광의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 이렇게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 따끈따끈한 산채품 이렇게 해서 사 종, 이 번에 사 종입니다. 사 종. 아, 이 서반도 정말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 번에 사 종 오만 원이고요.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아, 이거는 삼 반이에요. 삼 반문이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삼 반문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신화에도 삼 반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 희끗희끗한 게 삼 반문입니다. 이렇게 아, 뿌리는 아, 세 가닥이고요. 아, 조그만 뿌리 포함 네 가닥입니다. 산채품이니까 잘 키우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거 키는 좀 크지만 산채품들은 키가 커도 다음 때에 산반문이 아주 좋습니다. 다음 때 짧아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분에 올라가면은 산반문이 전면으로 아주 잘 들어있고요. 분에 올라가면 아주 짧아집니다. 아, 한 촉에 두 촉입니다. 두 촉, 모촉, 뒷대에 포함 두 촉, 뿌리도 아주 좋고요. 아, 삼 번에 이렇게 삼 반 이 종, 이것도 황소바짜리입니다. 황소바짜리. 이렇게 아, 무늬 아주 좋아요. 은은하게 예쁘고요. 이렇게 세 개. 그리고 이것도 황소바짜리입니다. 이것도 은은하게 이뻐요. 편도 좋고요. 이렇게. 아, 뿌리도 이렇습니다. 뿌리 이렇고요. 이거는 아, 변소입니다. 변소. 아, 발전도, 잎발전도 많이 하는 곳이고요. 이렇게 해서 총 삼 번에 총 오 종입니다. 삼 반 두 개, 황소 아, 세 개. 이렇게 해서 아, 오 종 오만 원이고요. 아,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삼 반 삼 종이고요. 삼 번 문이 아주 잘 들어있어요. 이렇게 전면으로 아주 삼 번 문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요. 삼 번 문이 너무너무 잘 들어있고요. 하나, 예, 뿌리 이렇습니다. 뿌리는 괜찮고요. 이것도 삼 번 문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변이 아주 좋고요. 어, 이것도 삼 번 문입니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아, 무광의 삼 번. 아, 근데 뿌리가 이렇고요. 아, 그리고 이것도 삼 반, 삼 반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잘 들어있는데, 아, 변 삼 반인데 이렇게 조금 지하경으로 이렇게 올라왔고요. 뿌리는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삼 반 세 개고요.
이거는 변소입니다. 변이 아주 좋아요. 무광의 단엽변처럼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아, 변발전 많이 하는 것이고요. 나사지처럼 보이시죠? 변이 이, 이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서, 서의 입변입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이렇게 다섯 개. 이거는 입변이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요. 아, 변발전, 무광의 변발전이 많이 하는 곳이라요. 아, 신화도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아, 사 번에 육 종입니다. 사 번에 육 종 오만 원이고요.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삼 반이 삼 종입니다. 삼 반 무늬 아주 좋아요. 삼 반 무늬 너무 잘 들어있습니다. 뿌리도 이렇게 좋고요. 아, 뒤에 또 한쪽이 있어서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삼 반입니다. 이것도 삼 반 무늬는 잘 들어있어요. 어, 벌레가 조금 먹긴 했지만 산채품이다 보니까 아, 심어놓고 어, 그 살충제 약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거 삼 반 두 개. 이것도 삼 반 아주 좋아요. 삼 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 변의 삼 반 너무너무 좋죠. 삼 반 무늬 이렇게 뿌리 세 개 다 있고요. 아, 삼 반 삼 종에다가요. 아, 뿌리가 막 걸리네. 아, 이것도 변이 아주 좋습니다. 서성, 서성의 입변이고요. 이것도 서밭에서 나오는 개체입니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서성의 입변. 아, 이렇게 삼 반 삼 종하고요. 삼 반들 다 좋습니다. 서성의 입변들 이렇게 해서 오 번에 오 종입니다. 어, 오만 원입니다. 아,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아, 생강근들, 이거는 입변 개체들이고요. 아, 이거는 아, 단엽으로 갈 가능성이 아주 많은 개체입니다. 제가 지금 분에 올리려다가 산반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변이 아주 좋고요. 완전 후육질에 아, 단엽변처럼 아, 속잎장 보면은 단엽변 같습니다. 이렇게. 아, 지금 현재는 단엽이라 하기는 그런데 신화를, 아, 신화가 또 이렇게 달려 있어요.
신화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게 하나, 아주 편이 아주 좋아요. 아, 육 번도 산반은 없지만 변이 아주 좋습니다. 전부 다 하나, 아니, 육 번은 칠 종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거는 정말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아주 멋진 종자, 무광에. 아, 서성, 그리고 서성도 있고요. 아, 이거, 이거 두 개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아, 이 까만 거는 뭐가 묻어서 그런 거고요. 아, 병반 아닙니다. 아, 뿌리도 이렇고요. 아, 제가 오늘 산채한 겁니다. 그리고 이, 이거는 산반이에요. 산반인데 산반 들어있죠. 떡잎에 산반 들어있고요. 약간 세엽성이지만 산반입니다. 산반. 아, 이거는 산반 하나. 이거는 다음 때 산반으로 나오는 개체예요. 지금도 떡잎에 들어있고요. 아, 그리고 이거는, 아, 일명 젓가락 단엽 밭입니다. 젓가락 단엽 밭에서 캐온 거고요. 이렇게 뿌리 세, 세 개, 이렇게 네 개. 에이, 이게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변들 다 좋습니다. 여기치. 이것도, 어, 단엽성 입변입니다. 변이 완전 후육질로 무광이고요. 아, 뿌리 이렇습니다. 뿌리는 잘 내렸네요. 아, 다섯 개. 여, 이것도 변이 아주 좋아요. 무광에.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뿌리 이렇고요. 여섯 개. 아, 이거는 키는 좀 크지만, 아, 서성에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거는, 아, 키워보시면은, 아, 변발전 많이 하는 밭자리고요. 아, 보기에는 그냥 민추리 같지만은, 아, 무광의 변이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이고요. 아, 나사지처럼 보이죠? 이렇게 무광의 후육질입니다. 키는 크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신화, 아, 받으면은 아주 작게 잘 나오고요. 아, 개수가 많아서 소개 한 번만 하고 더 이상 못할 것 같네요. 아, 이게 육 번에 칠 종입니다. 칠 종이고 거기에 삼 반 하나 들어있고요. 아, 오늘 이렇게 아, 이렇게 여섯 소쿠리 준비를 했는데요. 아, 제가 지금 이거를 제가 심어 놓은 거를 소개를 해 드리려고, 그냥 분에다 올리지 마시고 분에 하나하나 올리면은 죽기가 쉬워요. 제가 지금 심어 놨거든요. 아, 이게 지금 마사토입니다. 마사토. 이게 마사토고요. 마사하고 난석하고 섞었습니다. 그리고 뿌리를 저 속에다 넣지 말고 위에다 이렇게 놓으세요. 난석 위에다가 심지 마시고요. 그리고 수태를 이렇게 덮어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소쿠리 하나에다가 지금 제가 여기다가 오 종을 심어 놨어요. 네, 이제 육 종, 칠 종, 십 종까지 들어갑니다. 이쪽 소쿠리 조그만한 거라도 십 종까지 들어가는데요. 이제 그 키가 크고 뿌리가 좀 긴 것들은 좀 넓은 소쿠리, 이거는 소쿠리가 굉장히 적거든요. 소쿠리가 굉장히 적습니다. 이렇게 적어요. 소쿠리가 너무 적으니까 아, 조금 큰 데다가, 이거는 제가 조금 큰 데다가 시, 놨어요. 뿌리들이 길어가지고 이보다 조금 큰 소쿠리에다가 아, 밑에 아, 마사토나 난석을 깔고 뿌리를 심지 마세요. 뿌리 심지 말고 그대로 이렇게 세워서 아, 이렇게 수태만 덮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물 좀 자주 주고요. 아, 이렇게 하면 잘 커요. 그냥 분에다 하나하나 심어 놓으면은 뿌리도 상하고, 그리고 이제 여름이 다 지나서 이제는 어, 산, 저기 난초도 잘 클 때고요. 지금은 이제 한창 난초 잘 클 때입니다. 걱정 이제 한 시름 났죠. 여름이 다 가서요. 이제 요즘은 이제 활발하게 난초 어, 할 때입니다. 이렇게 꼭 소쿠리에다 심어 놓으세요. 아, 저기 난초 이렇게 한 개짜리는 분에 심어도 되고요. 아, 오늘은 여섯 소쿠리 준비를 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